안녕하세요. Weather Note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정말 다양한 곳에서 아름다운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연이 만든 산과 바다 등은 물론 사람이 만든 도시의 풍경이나 야경 또한 환경과 조화를 이루면 훌륭한 경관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때마다 여러 색깔을 드리우는 하늘은 우리에게 말 그대로 색다른 아름다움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맑은 날 파랗게 펼쳐진 하늘이나 해질녘 붉게 물든 노을, 또 하얗게 떠다니는 구름은 그 자체로 장관을 이룹니다. 그런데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생각해보면 같은 하늘에 같은 태양일 뿐인데 어째서 색깔이 변하는 걸까요? 오늘은 하늘의 색깔이 다양한 이유, 즉 낮의 하늘이 파란색인 이유와 노을이 붉은색인 이유, 그리고 구름이 하얀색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늘의 색깔을 알아보기에 앞서 색깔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색깔이란 어떤 물체가 빛 중 특정 파장을 반사하고 이 반사된 빛을 시각기관을 통하여 뇌가 인식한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노란색을 띠는 물체는 노란색에 해당하는 파장의 빛을 반사하고 나머지는 흡수하는 것이며, 초록색을 띠는 물체는 초록색에 해당하는 파장의 빛을 반사하고 나머지는 흡수하는 것입니다. 즉 간단하게는 빛의 특정 파장마다 고유의 색깔이 있다고 받아들이면 쉽습니다. 또한 이 빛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사람이 실제로 인식하고 볼 수 있는 빛은 전체 빛 중에서 가시광선에 속한 영역입니다. 일상생활에서는 빛이 가시광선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빛이라는 단어를 가시광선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겠습니다. 이러한 빛은 여러 파장이 합해질수록 흰색이 되기 때문에 물체가 반사하는 빛의 파장이 다양할수록 흰색에 가까워지며, 반대로 반사하지 않고 흡수하는 파장이 다양할수록 검정색에 가까워집니다. 그렇다면 하늘은 파란색을 반사하고 나머지는 흡수하기 때문에 하늘색으로 보이는 걸까요? 이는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지만 더 많은 설명이 추가되어야 합니다. 빛은 반사와 흡수 말고도 산란을 합니다. 산란이란 반사의 일종인데 특정한 방향으로 반사가 되는 것이 아닌 무작위적인 방향으로 대량 반사가 일어나서 흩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빛의 산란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빛의 파장보다 입자의 크기가 작은 경우에 발생하는 레일리 산란이고, 또 하나는 빛의 파장보다 입자의 크기가 크거나 비슷한 경우에 발생하는 미산란입니다. 레일리 산란에서는 빛의 파장에 따라 그 산란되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빨간색 쪽보다 보라색 쪽이 약 여섯 배가량 잘 산란되기 때문에 지구 대기에 들어온 빛은 보라색부터 차례대로 산란되어 대기에 흡수되기 시작합니다. 이 중 대기 꼭대기부터 지표면까지의 거리에서는 청색광, 즉 파란색이 산란되고 있는 거리입니다. 이에 따라 낮 동안의 하늘은 파란색을 띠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일 빛이 더 많은 거리를 대기 속에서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파란색의 산란이 완료되면 초록색, 노란색 등이 차례로 산란되고 결국에는 빨간색만이 마지막에 산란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해뜰 무렵과 해질 무렵의 하늘이 붉게 보이는 이유이며 노을의 아름다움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름이 끼거나 먼지가 많은 날에는 하늘이 흰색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이는 앞에서 언급한 미산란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빛의 파장보다 입자의 크기가 크거나 비슷한 경우에 발생하는 미산란은 파장에 관련 없이 모든 빛을 산란합니다. 이러한 입자에는 구름을 이루고 있는 물방울이나 황사, 미세먼지, 화산재 등이 있으며 이러한 입자들이 하늘을 뒤덮으면 하늘이 흰색으로 보이고 양이 많아지면 빛 자체가 점차 가려지면서 회색과 같이 어두운 하늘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하늘이 시간에 따라 다른 색깔을 띠는 것은 태양빛이 대기를 통과하며 파장별로 차례로 산란하기 때문이며 이 때문에 빛이 대기를 이동하는 거리가 짧은 낮에는 파란색으로, 이동하는 거리가 긴 새벽과 저녁에는 붉은색으로 보이고 구름이나 먼지가 흰색으로 보이는 것은 모든 파장의 빛이 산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인류는 물리학을 통하여 그저 신비롭기만 했던 하늘의 현상을 설명하고 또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식을 통하여 노을의 원리를 설명할 수는 있어도 노을의 아름다움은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끔 하늘을 올려다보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Weathernote였습니다.